예, 이번에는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프로그램은 오류를 발생시킨다. 오류의 위치와 원인을 기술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이거는 오류가 발생한다라고 가정을 했어요. 자, 어디에 오류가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은 클래스의 상속 관계에서 어, 요, 그 예, 클래스의 요소들의 클래스의 그, 그 클래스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한정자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클래스 A를 먼저 분석해 보고요. 클래스 B는 클래스 A로부터 상속됐다 하는 것을 에, 보면 되겠고요. 클래스 A에는 어떻게 선언되어 있나 볼까요? Private integer i. 자, integer i라고 하는 기본 자료형 변수 값을 가진 속성인데요. 이놈이 뭘로 선언되어 있어요? Private. Private은 무슨 뜻이라 그랬죠? 이 클래스 내부에서만 쓸 수 있다. 상속된다, 안 된다? 상속되지 않는다. Protected는 뭐죠? Protected character C. 뭐 똑같이 기본 자료형 값을 가지고 있는 속성 C인데요. 이것은 protected. Protected는 뭐죠? 자기 자신과 자기 클래스로부터 자기 클래스를 아버지로 하는 클래스, 즉 자기 자식 클래스에게는 C라고 하는 변수는 쓸 수, 상속이 된다는 얘기죠. Public integer F, 이건 뭐 당연히 상속되죠. Private void test A, 상속될 수 있나요? 없나요? 상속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Private이기 때문에 이 method는 아들 클래스에 상속되지 않습니다. 한정자에 의해서. 자, 클래스 B extend A 상속받았습니다. Integer J, 자기 자신이 하나를 더 가지고 있는 거죠. 속성이 확장됐죠. 자, void test B 했어요. 뭐 void test B, 뭐 저기 클래스 B에 선언된 하나의 속성, 그 method죠. 그럼 클래스 B는 몇 개의 속성과 몇 개의 기능이 있습니까? 상속 포함해서 자기 자신의 하나의 속성과 하나의 기능이 있고요. 아버지 클래스로부터 private 상속 안 돼, protected 상속돼, public 상속돼. 그럼 몇 개입니까? 두 개의 속성이 내려와서 총 세 개의 속성과 몇 개의 method가 있습니까? Private 상속 안 돼. 에, private 상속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의 세 개의 속성과, 즉 상속받은 두 개를 포함해서 세 개의 속성과 하나의 method로 구성된 클래스가 바로 클래스 B네요. 그죠? 자, 그럼 이 클래스 B에서 뭐를 했어요? 자, integer J. 이건 뭐 자기 자신 거니까요. J에다 육을 넣어라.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I에다 육을 넣어라. I라는 변수가 어디 있습니까? 상속받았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죠. Private로 선언됐으니까 상속되지 않은 것이 되겠죠. 오케이. 여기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뭡니까? 여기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오류 발생. 그죠? 그 다음에 C에다 K를 넣는 건 아무 문제가 없죠. 캐릭터 변수에 하나의 문자를 집어넣었어요. C는 상속됐습니다. 한정자가 prote, protected니까요. 발음이 안 됩니다. 자, F라고 하는 변수 public, 예, 뭐 당연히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에 test A라고 하는 method로 호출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test A라고 하는 method는 뭘로 선언되어 있습니까? Private. 여기도 역시 뭐가 발생? 오류 발생입니다. 자, 이 문제는 뭐예요? 상속되었을 때 private으로 선언된 한정자를 한정자로 선언된 속성이나 method는 상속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문제 문제입니다. 뭐 당연히 컴파일도 안 되고요. X 표시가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될 것입니다.